잠시 동안 여러분이 전투 한가운데에 있는 병사라고 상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은 로마 보병일 수도 중세 궁수나 줄루족 전사일 수도 있습니다. 여기엔 시간과 장소에 관계없이 일관된 것이 있습니다. 아드레날린이 솟구치고 깊이 내재된 반사작용에 따라 행동하게 됩니다. 바로 이 반사작용은 나 자신과 아군을 보호하고 적을 무찌르기 위해 생성됩니다. 자, 이제 다른 역할을 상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스카우트입니다. 스카우트의 임무는 공격이나 방어가 아닙니다. 스카우트의 임무는 이해하는 것입니다. 스카우트는 밖으로 나가 지형을 그리며 장애물을 발견합니다. 그리고 적당한 위치에 강을 가로지르는 다리를 발견하길 바랄 겁니다. 하지만 무엇보다 스카우트는 저기에 진짜 뭐가 있는지 가능한 정확히 알고 싶어 합니다. 현실의 군대에서 전투병과 스카우트는 둘 다 중요합니다. 하지만 여러분은 이 두 역할을 사고 방식으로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어떻게 일상의 정보와 생각을 받아들이는지 비유적으로 생각해 보는 겁니다. 제가 오늘 말하고 싶은 건 좋은 판단력을 가지는 것과 정확한 예측, 합리적 결정을 내리는 것은 여러분이 어떤 태도를 갖느냐에 달려 있다는 겁니다. 십구 세기 프랑스 어느 날 참모부 장교들은 군사 기밀이 적힌 편지를 발견하고 누군가가 독일의 군사 기밀을 팔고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대대적인 조사 후 의심은 알프레드 드레피스라는 사람에게 향했습니다. 어떤 범죄 기록도 없고 범죄 동기도 없던 그에게 불리하게 작용한 점은 반유대주의가 만연한 시대 속 유일한 유대인이었다는 것입니다. 장교들은 드레피스의 필적과 군사기밀을 적은 필적을 비교했고 똑같다는 결론을 내렸습니다. 필적 전문가가 유사성에 의구심을 가졌지만 말이죠. 드레피스의 집에서도 어떠한 증거도 찾지 못했지만 그것은 오히려 증거를 완벽히 감췄다는 결론으로 향했습니다. 드레피스가 어렸을 적 외국어를 배웠다는 사실은 외국 정부와의 음모를 꾸밀 만한 동기로 둔갑되었고 기억력이 좋았다는 증언은 그가 스파이라는 의심에 확신을 불어넣었습니다. 그렇게 드레피스는 유죄로 종신형을 선고받았습니다. 어떤 이들은 프랑스 장교들이 고의적으로 드레피스에게 누명을 씌웠다고 생각할지도 모르지만 역사학자들은 실제로 장교들이 드레피스가 유죄라고 믿었다고 말합니다. 다행히도 후에 드레피스는 무죄로 풀려나게 됩니다. 하지만 십 년이라는 시간이 걸렸죠. 여러분들은 이제 궁금하실 겁니다. 이 사건이 인간의 마음에 대해 뭘 말하는지 말이죠. 이것을 과학자들은 의도적 합리화라고 말합니다. 무의식 속에 있는 동기와 바람, 두려움이 우리가 정보를 처리하는 방식을 형성한다는 겁니다. 어떤 정보와 어떤 생각은 우리 편처럼 느낍니다. 우리는 그들이 이기길 바라고 보호하고 싶어합니다. 하지만 다른 정보나 아이디어는 모두 적이 됩니다. 우리는 그들을 쏴서 쓰러뜨리고 싶어하죠. 우리의 판단은 무의식적으로 우리가 이기고 싶어하는 편으로 기웁니다. 얘는 어디서든 찾아볼 수 있습니다. 이것은 우리가 인간관계를 어떻게 생각하는지, 어떻게 투표할지 결정하고 무엇이 공정하고 도덕적인지에 대한 판단을 형성합니다. 이 의도적 합리화 또는 군인 상태가 무서운 건 이것이 매우 무의식적으로 일어난다는 겁니다. 우리는 우리가 객관적이고 공정하다고 생각할 수 있지만 죄 없는 누군가의 인생을 파괴할 수도 있습니다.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정찰병의 정신입니다. 그것은 하나는 맞고 다른 것은 틀리다고 생각하게 만드는 게 아니라 진짜로 저기에 뭐가 있는지 보는 겁니다. 가능한 정직하고 정확하게, 비록 그것이 흉하고 불편하고 즐겁지 않더라도 말이죠. 어떤 사람들은 왜 그들 자신의 편견과 선입견, 동기를 차단하고 가능한 객관적으로 사실과 증거를 찾기 위해 노력할까요? 답은 감정입니다. 군인의 의식은 방어와 부족주의에 기인한 감정의 뿌리를 두고 있습니다. 스카우트의 태도 역시 다른 감정에 기인합니다. 가령 스카우트는 호기심이 있습니다. 그들은 아마 새로운 정보를 배우거나 퍼즐을 풀 때 즐거움을 느낀다고 할 겁니다. 그들은 예상과 상반되는 뭔가를 맞닥뜨렸을 때 더욱 호기심을 불러일으킬 겁니다. 스카우트는 또한 다른 가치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들은 자신들의 믿음을 시험하는 것이 더 가치 있다고 말할 겁니다. 그리고 생각을 바꾸는 사람이 나약하다고 생각하지도 않습니다. 무엇보다 스카우트는 현실적입니다. 그들의 한 인간으로서의 자아는 그들이 어떤 주제에 얼마나 옳고 그른지에 달려있지 않다라는 겁니다. 이런 성향들의 집합은 올바른 판단력을 기대하게 합니다. 이것은 여러분이 얼마나 똑똑하고 많이 아는가와는 근본적으로 관련이 없습니다. 이것은 당신이 어떻게 느끼느냐는 겁니다. 우리는 어떻게 느끼는지 바꿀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가 뭔가 틀렸다는 걸 알았을 때 부끄러워하기보다는 자랑스러워하는 법을 배워야 합니다. 우리의 믿음과 다른 정보를 마주했을 때 방어보다는 호기심을 느낄 줄 알아야 합니다. 제가 여러분에게 남기고 싶은 질문은, 여러분은 무엇을 갈망하십니까? 자신의 믿음을 지키기를 원하십니까? 아니면 가능한 정확히 세상을 보기를 원하십니까? 방금의 내용은 테드 강연 중 당신이 틀렸음에도 당신이 옳다고 생각하는 이유의 내용입니다. 이 내용을 무신론적 사고에 적용해 보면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기독교인들은 무신론자들을 대할 때 군인의 마음가짐을 가집니다. 하나님이 반드시 옳아야 하고 자신이 속한 무리의 주장이 옳아야만 합니다. 방어태세를 갖추고 무리를 보호하려 합니다. 무신론자들은 스카우트 마인드셋, 즉 정찰병의 마음가짐을 가집니다. 성경의 내용이 실제로 믿을 만한 내용인지, 하나님이라는 존재를 믿는 것에 인생을 투자할 가치가 있는지 끊임없이 객관적으로 따지고 분석합니다. 팩트는 어떻습니까?
육천 년 된 지구를 뒷받침할 만한 어떠한 증거도 존재하지 않으며 아담과 하와의 행동을 예상하지 못했던 하나님은 예언을 남발하며 노아의 대홍수로 언급된 시기에도 세계의 역사는 문제없이 잘 흘러가고 있었으며 예수의 부활이라는 황당한 설정은 믿음을 강요하기에 설득력이 부족합니다. 제 결론은 이렇습니다. 과학은 종교를 부정하기 위해서 존재하지 않습니다. 과학은 제우스를 죽이기 위해서 발전하지 않았습니다. 과학의 발전이라는 길에서 자연스럽게 제우스를 포함한 많은 신들이 사라져갔습니다. 이제 성경과 하나님도 과학의 발전 앞에 조용히 항복할 때가 되었습니다. 이것은 부끄러운 것이 아닙니다. 그저 사실일 뿐입니다. 영상 속 마지막 질문을 다시 한번 던지면서 영상 마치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자신의 믿음을 지키기를 원하십니까? 아니면 가능한 정확히 세상을 보기를 원하십니까?